<목소리가> 응? 아, 또 따라네. 뭔데? 뭐야? 이리 봐. 야, 흑백 요리사. 어. 아 언제까지 따라하는 거야 이거를? 아 지겨워 죽겠네아 진짜 흑백 요리사에서 너무 지겨. 자꾸 전부 다 따라. 해 그러니까. 아, 나 그건 그건 괜찮던데 유튜브 내 얘기인가? 거기서 바스 만들어 준다고 아내가 하는데 시리아 낚시줄. 그거 존 나오게. 아 그런 게 있었어. <laughs> 나, 아난누였지 그... 그. 김. 아 잠깐만. 개그맨이야? 어. 아 김혜준 어. 김혜준인가 어. 그 사람 나온 거 괜찮던데 그 사람이랑 뭐 트러블 스타 뭐 어. 그거 괜찮더라고 음. 김혜준 이그 그 사람 아니야 모창 가수의 길아 그게 그 사람 어, 어. 그렇네 음. 자촬영할게요 아, 예. 아, 예. 컨셉이 뭐예요? 안녕 안녕하세요. 백종원입니다. 네, 미슐랭 3스타 안성재입니다. 제가 안성재니까 오늘 안성 타면 맛있게 끓여 보도록 할게요. 뭘 아, 그러는 뭐 거예요? 신라면이 맛있지? 에이, 안성 타면이 최고죠. 누나 한번 가려보고 먹어보자고. 진짜 또 백묘리사 페러디야 지겨워 죽겠어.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laughs> 자, 무슨 일이십니까? 또 흑백 요리살따라요 아이 우리도 흑백 요리 살아 조회수 좀 뽑아봅시다 아 그치? 뭐어 하지? 아저씨 김두윤 닮았는데 우리랑 같이 콘텐츠 한번 하게 에헤이 새끼가 야, 잠시만 나와 계세요 야 빨리 꺼지 새끼야 안 되겠다 존나면 변신 존나면 <놀면> 변신 카메라 가만히 심이 안 나오니까 앞으로 나와서 맞자. <뭐로> 아우로 아우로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나와, 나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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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나 못하겠어. 뭐야? 너 누구 따라했어? 안성재 형. 짜식이다. 너 누구 따라했어? 백종원입니다. 아, 진짜 그래 백종원인데 영상도 사투리 쓰고 있어. 잘 따라해도 될까 말까인데 캐릭터 연구를 아예 안 하는 사람. 왜그런 거야 래 우리 옆에? 너 흑백 요사 봤어? 네 봤어? 요 다행이고 너를아 저도 릴스랑 두번 봤어요 너 흑백 요사몇화까지 봤어? 아니, 유튜브 몰아보기로 봤으니까 신민이 봤으니까 모르, 모르겠는데 그거아니 맞아? 왜 맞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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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니 어이구 니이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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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른 거이구 어이구 네. 이 새끼 이다 그렇다면 이건 어때요? 최강록? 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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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도 다른 거 할게요! 해봐. 해봐! 이 새끼가 못하면서 가방을 <laughs> <간만에> 써! 가방을 <laughs> <간만에 웃음> 써! 비싸잖아요! <진짜>. 가만을 <까만에 웃음> 쓰면 애드워드를이야 어, 김도윤인데요? 이 새끼가! 에이. 김도윤 해봐. 음 맛있어요. 시키가... 아! 이 새끼가 <laughs> 이 새끼도 너무했어요. 이 새끼 너무했네. 안 돼, 쌍. 우리도 반격이다. 허, 아, 헤르드 공격. 흑백. 마도 기사. 어, 이 새. 어, 딱 미생이네요. 오. 마도 이분 한한수였습니다이새끼를개 <laughs> 더러운 걸 잡았어. 다음 헤르드 공격. 이게 뭐야? 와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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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와아그 인스타그램 천인한 건 누구? 똑같이도 안따라가고 있어. 와, 와, 와. 아니 그걸 안본것 같아. 와, 와. 그냥 쳐놓고만 있어. 와, 와. 안 되겠다. 응. 눈에는 눈, 뭐야. 이에는 이 공격이다. 사랑의 질리기. 질리기? 나왜 이색적? 어, 뭐야? 뭐야, 뭐야. 질리기가 뭐야? 그럼 제가 선배 마음을 타이타이. 타이. 아. 뭐야? 아, 따라라라라라라라. 아, 뭐야, 이거, 따라. 이제 그만. 그러다 다 죽어. 아, <laughs> 아 그만! 이거 개코놈이 이거 단단한 거잖 아, 그래. 왜왜 지금 왜, 나도 3년이나 지나가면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잘못했어요. 아, <laughs> 잘못했어. 그래. 그래. 아, <laughs> 잠깐만, 내가 물어보고 혼날지, 안 혼낼지 물어봐야겠어. 네 박사님 얘들 이제 그만 혼낼까요? 네?? 아니, 무슨 박사님이요 어, 괜찮다 엄박 사님을 아세요? 나라나 아, 나야 나야 으야 나야 나야 나나나 아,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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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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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정말 잘못했어요. 조연수 잘나는도 그냥 대충 만들어가지고 지겹게 한거 정말 죄송합니다. 예, 예, 예. 아, 네, 아, 다음부터는 빨리 캐스하고 신도깊게 회의해서 좋은 컨텐츠 만들게요. 아, 아, 좋아. 좋아. 맞아. 우리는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는 사명감을 갖고 해야 되는 법. 지금 이 컨텐츠도 조금 욕을 먹고 있지만 우리가 정말 많이 노력해서 아주 재밌는 웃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께서 조금만 넓은 아량으로 베어주시고 악플을 조금만 삼가해주시면 항상 재밌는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좋아. 자, 우리 모두 대한민국을 웃겨야 되니까 같이 파이팅 한번 해볼까? 좋아요! 응. 자! 하나, 둘, 셋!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이야! 파이팅! 나 아까 댓글 보고 욕하지 않았어요? 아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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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구 유명한, 아, 이 새끼야! 우리도 지구를 구한 존나 괴롭다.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존나 궁금하다. 지구 영상 존나 매 어...